여기에요, 여기, 여기, 여기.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삼육오 투어 찾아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여행을 할 이지은 가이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는 이 아시아 여러 나라의 맛을 만나볼 텐데요. 여권 없어도 되고요. 비행기 안 타도 됩니다. 걱정 없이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지은이와 함께하는 아시아 맛 투어 시작해볼까요? 출발!
이지은 가이드와 함께하는 아시아 맛투어 첫 번째 여행지는 동남아시아 대표 휴양지 베트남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kính chào quý khách. Đây là quán phở Việt Nam Hồ Chí Minh.
아니, 저, 잠시만요.
<laughs>
아니, 베트남 분이세요?
네, 베트남 사람이에요.
아, 한국말도 그러면 하실 수 있는 거죠?
네. 한, 네, 조금 할 수 있어요.
아, 다행이다. 아니, 저는 오자마자 갑자기 막 신창 어머 이렇게 베트남어로 말씀하셔가지고 이거 통역기를 켜야 되는 건가 어떡하지 걱정을 했는데 한국말 잘하시네요.
<laughs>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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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금만 알, 알, 알고 있어요.
네.
네.
어, 근데 사장님, 저 어디서 뵌 것 같은데 낯이 좀 있거든요?
네. 네, 저도 선생님 어디서 배우고 하는데 혹시나 다문화 가족에서 우리 처, 처음 만날까요?
그래요? 아, 맞다.
네.
그 작년에 있었던 원주시 다문화 가족 요리 대회에서 만난 적 있죠?
네. 네.
그때 요리 선생님으로도 하시고 또 그 팀이 대상을 받기도 했었잖아요.
네. 네, 맞아요.
맞네, 맞네.
<laughs> 네.
어, 너무 반가워요.
네.
어, 그렇다면 오늘 우리 사장님이 해주시는 베트남 음식들 저희가 기대해봐도 괜찮겠죠?
네. 예, 기대해 주세요. 제가 맛있게 해드릴게요.
네, 맛있게 해주세요.
자, 이제부터 주방이 바빠질 시간인데요. 손맛 좋기로 소문난 사장님이 선보이는 베트남 요리들. 원주 역전시장에서 만나는 베트남 현지의 맛은 과연 어떨지. 이제 입이 바빠질 차례입니다.
와, 아니 지금 이 상에 빈틈이 하나도 없어요, 사장님. 한 상 가득 지금 음식을 차려주셨는데 어떤 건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이거는 빤새우 베트남에서는 뭐 그 길가에서 파는 먹거리 음식거든요. 아침에 집에서 밥 안 해 먹어요. 그래서 아침에 지금까지도 팔고 계셔요, 베트남에서는. 꼼보회는 향이 강해요. 어, 육수는 소고기 육수로 내거든요. 그다음에 면이 틀려요.
그럼 요거는요?
얘는 돼지고기 육수 내는 거고, 게 갈아서 그 직접 제가 면, 면, 예, 민물, 민물.
아, 게를 갈아가지고 네. 아, 민물게로 만든.
어묵 같은 거네요, 그러면? 지금 이거는 국물이 보글보글 끓고 있고 재료들이 이렇게 한가득 있는 거 보니까 이거 샤브샤브 아니에요?
네. 맞아요. 사바사바 맞아요.
오,
한국 거는 육수하고 틀릴 거예요. 왜냐면 이, 이 사브사브는 향신료에 들어가요. 오뎅은 제가 직접 해, 했어요.
그게 어묵이에요?
예, 어묵은, 어묵인데 그거는 바다 어묵 아니고 민물 고기해서 어묵을 만드는 거예요.
그거를 베트남 전통 방식으로 직접 손으로 빚어서 만드시는 거예요?
네. 네.
와, 민물 어묵 저는 처음 보거든요.
<laughs>
설명을 듣고 보니까 진짜 현지의 맛을 이 식탁에 그대로 옮겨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더 기대가 되는데, 자, 그럼 이제 하나씩 맛을 볼까요? 오, 진짜 궁금해요.
네.
일단은 요 국수를 먼저 먹어야겠죠.
베트남 중부 후에 지역의 매운 쌀국수 요리 분보후에로 면치기를 한 다음 이번에는 베트남 부침개를 공략해 보는데요.
음, 요게 바로 반새우. 안에 새우랑 숙주가 들어가 있네요.
돼지고기하고.
음. 베트남 샤브샤브.
네.
제일 궁금했어요, 이거.
네. <laughs> 뜨거워요.
어묵.
엄청 뜨거워.
아,
오. <laughs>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카메라 좀 뜨거워.
입천장과 맞바꾼 민물고기 어묵의 맛
아, 해, 아.
우와.
궁금하시죠?
어, 엄청 꿀, 엄청 쫄깃쫄깃하다.
엄청, 예, 엄청 뜨거워요.
음. 오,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 베트남어로 맛있다는 뭐라고 해요?
Ngon lắm.
Ngon lắm.
네.
맞아요?
네.
저 조금 어렵긴 한데 맛있다. Ngon lắm.
네, ngon lắm.
Ngon lắm. 오늘 해주신 음식들이 다 ngon lắm, ngon lắm 맛있어요.
네. 네, cảm ơn.
이지은 가이드와 함께하는 아시아 맛 투어 두 번째 여행지는 인도 네팔입니다.
오, 아니 여기 원주 맞아요? 여기 뭐 그냥 해외여행 온 것 같아요. 우와, 되게 이국적이다.
네.
안녕하세요. 아, 나마스테.
नमस्ते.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아니 여기도 사장님이 진짜 네팔 분이 나오셨네요.
네, 맞아요.
어, 한국말 하실 줄 아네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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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시네요.
다양한 인도 네팔 요리를 맛볼 수 있는 이곳. 커리를 비롯해 인도 전통 화덕 탄두르로 만드는 난과 치킨 등 네팔 셰프의 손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인도 네팔입니다. 근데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 솔솔 마스크를 뚫고 올라오네요.
네.
음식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이거는 갈릭 난이요. 여기 한국 밥처럼 여기서 먹는 거예요. 우리는 빵 먹는 거예요.
아, 한국의 밥처럼 주식으로 먹는 난, 갈릭 난.
밥처럼. 음, 네. 네. 난이요, 난이요.
네.
이거는 탄두리.
여기서 이거 탄두리 세트 있잖아요. 이거 탄두리 세트에서 이거 탄두리 여기 고기 구워 먹는 거.
인도 네팔에서 주식으로 먹는 커리와 난, 그리고 샐러드와 이 상차림만 봐도 인도 네팔 여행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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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그 느낌을 그대로 느끼면서 저 맛을 보도록 할게요.
네, 네.
먼저 갈릭난을 마크니 커리에 콕 찍어서 한 입 먹어보는데요. 난과 커리의 환상적인 조합에 한 번, 탄두리 치킨의 진한 풍미와 불맛에 또 한 번 감동을 받고 즐거운 만찬을 즐기던 중 생각난 시원한 음료 한 잔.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요구르트요. 여기서 여기서 우유에서 직접 만들어 놓은 거 우리 식당에서 이거 밥 먹다 다음에 이거 먹으면 소화가 잘 돼요.
요구르트요?
아직 끝나지 않은 미식 여행. 인도 네팔 요리를 맛있게 즐겼으니 이제 다음 여행지로 이동해 봐야죠. 이지은 가이드와 함께하는 아시아 맛 투어 마지막 여행지는 대만입니다.
자, 이번에는 대만이니까 니하오!
你好，欢迎光临。
네, 반갑습니다. 이 앞에서 만난 이 사장님들이 다 한국말을 잘하셔서 제가 이제 걱정 없이 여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어떤 요리 해주실 거예요?
今天为你们准备的是红烧牛肉面，还有卤肉饭跟咸酥鸡。
잠시만요, 잠시만요. 중국말을 막 하시는데 혹시 한국말 못하세요?
한국말 못해요。
진짜 못하시는 것 같은데? 저, 저 어떡하죠?
언어의 장벽에 부딪혀 살짝 당황했지만 아내분의 도움으로 극복하고 맛투어를 이어가는데요. 대만이 미식의 나라로 유명하지만 현지에 가지 않는 이상 맛볼 수 있는 기회가 흔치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곳이 조금 더 특별하게 느껴졌는데요. 그럼 이제 대만 현지의 맛을 즐겨볼까요?
네, 말은 잘 안 통하지만 우리 사장님이 또 맛있는 요리를 해주셨는데 어떤 음식들인지 궁금하거든요. 소개 좀 해주세요.
那我们选用的呃肉是呃牛腱心的部分，然后面条的话，我们是选用拉面的部分。
작게 자른 돼지고기를 간장 소스에 졸여낸 뒤 밥 위에 얹어 먹는 루로우판과 특제 양념으로 염지한 달걀, 고구마, 타피오카 가루를 입혀 튀겨낸 시엔수지. 과연 어떤 맛일까요?
오, 맛있어요. 네. 아니, 이 아롱사태는 고기가 엄청 두툼한데 어떻게 이게 부드러워요?
네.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
음.
Sweet, salty, and spicy.
아, 아, 달콤, 매콤, 짭짤, 단짠, 단짠의 매콤함까지 더해진 그런 맛이라고 지금 얘기해 주셨어요.
한국인의 입맛에도 잘 맞는 대만 음식. 멀리 해외에 가지 않아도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사실이 새삼 행복하게 느껴졌는데요. 베트남부터 인도, 네팔, 대만까지 원주에서 즐겨본 아시아의 맛. 대만 관광청에서 만든 예쁜 굿즈와 함께 오늘의 여행을 마무리했습니다.
欢迎 来我
Mọi người ơi,
सबैलाई
们这里吃饭
tới quán em chơi.
यहाँ घुम्न
哦。
네.
आउनुहोस् र हाम्रो स्वाद।
<laughs>
여러분, 저와 함께한 아시아 맛 투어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다고요? 그렇다면 다음 미식 여행도 기대해주세요.